여러분들 서유기 시즌으로 바뀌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러너입니다. 오늘 서유기 시즌으로 바뀌었고요. 다이아 파이브가 됐네요. 뭐 다시 올리면 되고 이건. 자, 일단 오늘 얘도 한 배로 오늘 빠르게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멘티스 센티널이고, 그 다음 영상에서는 멘티스 스피릿. 일단 오늘은 멘티스 센티널부터 한번 가볼게요. 오 강이랑 레벨 사 해줬고요. 오늘 일 대장 카트 나왔잖아요. 또 이게 이름이 블랙스톰이랑 블루스톰 한번 이, 비교를 해보자면은 가속도 높고요, 끌기 높고요, 코너 속도는 코너 속도는 센티널에서 좋은 것 같고요. 게이지는 블랙스톰이 좋은 것 같고, 힘도 좋고, 커브 드리프트도 좋고, 민첩성. 민첩성이랑 코너 속도 빼고는 거의 전부 다 좋은 것 같군요. 아, 그러니까 블랙스톰이. 일단 광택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첫 번째 광택이고요, 두 번째 광택입니다. 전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페인트, 음, 찐파랑, 녹색, 파랑. 이게 제가 지금 특허를 구, 하고 싶은데 이게 되나? 안 되네요. 자, 이 상태로 할게요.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확실히 코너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, 멘티스가. 자, 즉, 직구속도 이백팔십육 점 팔. 맞죠? 이백육십팔 점, 이백팔십육 점 팔. 자, 고속 끌기 한번 재볼게요. 오씨. 자, 고속 끌기 한번 재볼게요.
오야, 그냥 끌어 삼백이 나오네. 자, 왜 이렇게, 아, 내가 못하는 건가? 삼백은 그냥 나오네. 어, 방금 삼백십 나왔다. 오, 방금 삼백십팔까지 나온 것 같아. 고감 달려볼게요. 야, 진짜 좋다. 어우, 실수. 크, 진짜 좋다. 야, 이 신기록 갈 수 있겠다. 야. 자, 그냥 대형지 스킵할게요. 자, 시즌 첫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평균 순위 영 점, 아, 제가 그때 한 이십, 에스 십칠까지는 마스터 쓰리였는데 그 이후부터는 심심해서 안 해가지고, 아, 이건 받을게요. 두근두근 두근두근. 오, 동시에.
어, 뭐야? 딱 인도 빌드도 사주고. 아, 너무 좋아. 진짜 이거 힘들어서 딱 얻고 싶었는데 지금 나는 그게 안 되네. 어, 한놈 팔다가 너무 좋아요. 한 번 더 할게요. 지금 평균 일 점 영. 딱 꺾어주고 꺾어주고. 아, 이제 이번 시즌은 딱 말할게요. 여기서 이번 시즌은 레전드 가, 가겠습니다. 무조건 갑니다. 일단은 이것도 좀 승리 좀 하고. 아, 너무 좋아. 오우씨, 약간 내가 못하는 건가? 왜 자꾸 뒤로 뺐다가 밀려나는 것 같지?
아, 너무 이건 기쁘네요. 살짝 보수 끌기. 아, 까비. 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멘티스 스피릿 오버클럭도 다 했고요. 이거 한번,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. 그럼 여러분, 바이!